존나 오랜만에 이긴 것 같네.
자, 오늘 경기 팬 여러분들의 뜨거운 응원으로 롯데자이언츠가 연패 끝으로 승리를 차지합니다.
자, 다시 선수에게 축하의 박수와
자이언츠 파이팅!
자, 다시 한번 더 오늘 승리에 축하의 기쁨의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롯데자이언츠 파이팅!
자, 우리 여러분들 응원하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 더운 날씨, 자, 여러분들이 응원을 해주신 보람을 느낄 수 있는 멋진 승리 함께 있고요. 잠시 뒤에 오늘 경기 수훈 선수, 최준용 선수와 김동혁 선수를 직접 만나보는 시간 잠시 뒤에 갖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 수훈 선수에는 우리 최준용 선수와 김동혁 선수가 선정되었습니다. 오늘 멋진 활약. 자, 우리 최준용 선수 거의 네, 이 이닝을 책임지면서 우리 박수용 선수에 이어서 자, 최준용 선수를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자, 최준용 선수에게는 오십만 원의 시상금을 드리겠습니다. 축하의 박수! 자, 부산 복귀 우리 팬 여러분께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롯데자이언츠 최준용입니다.
자, 우리 박준용 선수에 이어서 거의 이 이닝을 책임지면서 팀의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자, 지난 금요일에 좀 아쉬운 투구 내용이었지만 바로 네, 설욕을 하는 멋진 투구. 자, 상대 타자 어떻게 공략했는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금요일 날 너무 안 좋은 투구 결과가 있었어가지고 어, 너무 기분이 안 좋고 팀도 또 시합을 져가지고 또 마음이 무거웠는데 이렇게 오늘 좀, 좀 하루빨리 이렇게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서 너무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
오! 자, 올 시즌 네, 전지훈련에서 좀 부상으로 인해서 약간 시즌 출발이 늦었습니다. 자, 그만큼 자, 책임감도 많이 드실 것 같은데 남은 시즌 어떠한 모습으로 팬들의 성원에 보답하겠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개인적인 목표는 없고요. 일단 저희 롯데자이언츠가 가을 야구 가서 또 여기 한국, 어, 그리고 한국 시리즈까지 가서 우승할 수 있도록 좀, 좀 팀에 보탬이 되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자, 우리 최준용 선수의 건강이 돌아올 수 있었던 이유는 뭐 본인의 노력도 있었겠지만 이 팬 여러분들의 변함없는 응원이 있었다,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팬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한 일 년 동안 제가 재활과 이제 좀 싸우면서 이렇게 좀 롯데자이언츠 시합을 야구장 아닌 아닌 제가 좀 밖에서 많이 봤었는데 작년에 이제 롯데자이언츠가 좀 순위가 안 좋으면서 어, 좀 하루빨리 어, 야구장에 복귀해서 힘이 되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하면서 재활했던 것 같은데 어, 그래도 이렇게 좀 팀이 잘 좀 보탬이 되고 있는 것 같아서 기분 좋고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좋은 승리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수훈 선수 최준용 선수였습니다.
최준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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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준용!
자, 바로 이어서 오늘 경기 수훈 선수, 김동혁 선수를 박수로 맞이해보겠습니다.
김동혁 선수 오십만 원의 시상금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박수와 함성으로 김동혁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 멋진 활약으로 팀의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희가 이 연패 중이어가지고 좀 저희 선수들끼리도 되게 오늘은 이기자라는 메시지를 많이 남겼던 것 같고요. 근데 또 이렇게 어, 제, 저로 인해서 적시타가 나와서 팀이 또 이길 수 있어서 너무 오늘 행복한 것 같습니다.
와우! 자, 그리고 뭐 우리 김동혁 선수가 뭐 수비면 수비, 그리고 오늘은 자, 한 번 삼진을 당한 걸 제외하고는 거의 전타석 네, 출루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정말 타석에서도 팬 여러분들의 응원에 보답을 하고 있는데요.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타석에 나갔을 때 되게 팬분들의 목소리가 너무 잘 들리고요. 또 그 목소리가 저한테는 너무 큰 힘이 되는 것 같고요. 팬분들이 뒤에 있다는 자신감 하나로 타석에 나가서 스윙을 돌렸는데 그게 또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와! 자, 우리 김동혁 선수의 또, 또, 네, 너무나 말씀을 잘하셔서, 네, 하나만 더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팀의 결승 타점을 이끌었습니다. 정말 뭐 중요한 순간이었는데 상대 투수를 어떻게 공략했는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또 타격 코치님이나 또 저희 전력 분석 코치님들께서 뒤에서 너무 많이 노력을 해주시고 계시는데 또 그 두 번째 타석에 삼진을 먹었을 때 감독님께서 너 자신을 믿고 좀 쳐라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게 저한테는 크게 와닿았던 것 같아서 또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와우! 자, 우리 정말 많은 팀원들 또 선후배들의 도움이 있었겠지만 이분들의 도움이 없었다면 오늘 결승 타점 성사를 못했습니다. 바로 정말 열심히 응원해주신 팬들에게 감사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정말 이렇게 또 앞에 많은 분들이 계셔서 긴장도 많이 되는데 또 이렇게 팬분들이 있기에 또 이렇게 제가 행복하게 또 야구하고 있는 것 같아서 또 너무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또 이렇게 일요일에 또 이기게 돼서 좀 정말 기분 좋은 주말인 것 같고 또 마지막으로 저희 또 응원단장님이나 응원팀 분들께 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경기 선수 김동혁 선수였습니다.
김동혁! 김동혁 파이팅!
자, 우리 여러분들의 응원에 힘입어서 우리 선수들이 정말 어려운 가운데서도 자, 승리로 또 보답을 했고, 자, 다시 한 번 더, 자, 우리 다음 주를 네, 기대하는 오늘 경기였습니다. 자, 우리 선수들 정말 더운 가운데서도 자, 여러분들께 좋은 모습 보여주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 자, 더욱더 변함없는 응원과 성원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정말 열심히 수고해준 우리 치어리더분들에게 수고했다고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께 네, 정말 즐거움을 드리기 위해서 노력해준 누리 아라 로켓보이에게도 박수! 자, 그리고 우리 응원단 스태프분들한테도 수고했다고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 여러분들의 오늘 정말 네, 더운 날씨 일찍 나와서 네, 정말 여러분들의 안전을 위해서 수고해주신 경호요원 및 안전 스태프들에게도 수고했다고 박수 한번 힘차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열심히 수고해준 수많은 스태프분들한테도 수고했다고 박수를 부탁드리겠고요.
우리들의 영원한 응원단장 조지훈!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열심히 수고해준 우리 남재동 장내 아나운서에게도 박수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가을야구 다 와간다!
와우! 자, 그리고 오늘 가장 수고하신 분들입니다. 우리 선수를 믿고 이 더운 날씨에도 끝까지 자리를 지켜주시면서 열심히 응원해주신 여러분 자신에게도 박수 박수! 자, 가시는 길 조심히 돌아가시고, 자, 우리 또 화요일부터 또 주중 홈 삼 연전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변함없는 응원과 성원을 다시 한번 부탁드리면서 가시는 길 조심히 돌아가시고 화요일에 뵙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싸우면 이긴다. 언제나 승리다. 우리는 오직 롯데자이언츠.